안녕하세요, 승업입니다. 오늘은 콕스의 CK88 제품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에 화이트 민트 컬러로 이미 출시가 된 제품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블랙 로얄 컬러가 출시되고 기존에 판매하던 스위치인 베이비 화이트와 저소음 딥시축 외에 추가로 바닐라 아이스크림 스위치를 출시했습니다. 이 키보드는 특히 타건감이 정말 좋아가지고 제가 극찬을 했었던 키보드인데, 키보드 스펙에 관한 내용은 제 이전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이 새로운 컬러와 스위치별 비교 타건에 집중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감은 이제 가을이 오기 때문일까요? 블랙과 브라운 그리고 짙은 그레이가 섞인 3톤으로 색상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뭔가 좀 과감하기도 하면서 은근히 또 얌전해 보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갖고 있네요. 키캡에는 한글 각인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 이건 사실 키보드 매니아 분들이 이렇게 영문 각인만 들어간 걸 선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출시를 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타건음이 정말 좋은 굉장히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제가 키보드 유튜버 예뚱님과 이전에 최근에 나온 키감 좋은 키보드들만 모아서 블라인드 테스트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때 예뚱님이 가장 좋다고 하신 키보드가 바로 이 콕스의 CK88이었거든요. 스위치는 이 베이비 화이트를 고르셨었어요. 그때 하신 말씀이 이게 플라스틱 하우징 키보드 같지가 않고 알루미늄 하우징의 키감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저도 아마 이게 1위였나 2위였나 아무튼 타건감이 정말 좋았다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키보드는 이렇게 딱 들어보면은 무게감이 다른 키보드랑은 다르게 확실히 좀 무겁습니다. 무게를 재보니까 1.39kg이 나오네요. 키보드는 하우징 무게가 어느 정도 좀 나와줄 때 또 좋은 키감이 나오거든요. 이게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키감 좋은 키보드들은 대부분 어느 정도 이 묵직한 느낌의 무게감을 갖고 있고, 키보드 매니아 분들도 일부러 무거운 알루미늄 하우징을 찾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기도 합니다. 기존에 나왔던 민트 화이트 컬러는 겉표면이 좀 도톰한 고무질감이 느껴졌다고 한다면, 지금 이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좀 살짝 매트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코팅이 살짝 얇아진 느낌이 들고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화이트 컬러는 이렇게 만질 때 가죽을 만지는 느낌이 났거든요. 근데 요 블랙 컬러는 그렇진 않아요. 색상별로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stabilizer 상태는 정말 완벽합니다. 진짜 이 제품은 기본기가 정말 확실한 제품이에요. 자, 그럼 이제 타건감 정말 좋은 콕스의 CK88 베이비 화이트 축과 저소음 딥시 스위치, 그리고 새로 나온 바닐라 아이스크림 타건 소리 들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타건했던 스위치는 새로 출시한 바닐라 아이스크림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는 KTT 베이비 화이트 스위치와 비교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키압이 이 베이비 화이트와 거의 비슷한 정도고요. 일반적인 키압에서 살짝은 더 가벼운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타건 소리는 보각보각 도곡도곡, 여기 하이 피치 성향을 가진 베이비 화이트 스위치에서 좀 더 미들이랑 베이스가 살짝 가미된 전체적인 이퀄라이저가 풍부해지는 느낌의 타건음을 내어줍니다. 이게 또 재밌는 게 미들 톤과 로우 톤이 좀 가미가 되는데 또 하이 톤은 이 베이비 화이트 그대로를 좀 유지한 채로 풍부해지는 느낌이라 굉장히 좀 묘하고 매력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가볍고 경쾌한 키압에 맑고 풍성하면서 시원한 타건감이 느껴지는 굉장히 맛있는 맛돌이 스위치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베이비 화이트 스위치는 시원하면서도 경쾌한 토각토각 포각포각거리는 타건음이 정말 매력적인 스위치입니다. 그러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좀 뭔가 똑 떨어지는 게 정말 좀 마음에 드는 스위치예요. 날리는 소음이 아닌 선명하면서 정돈된 그런 깔끔함이 느껴지고요. 정말 괜찮은 스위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가지 스위치 중에서 좀 가장 강렬한 인상을 주는 그런 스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하이 피치 쪽에 소리가 치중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스위치의 키압은 시원하게 가벼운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키압에서 아주 살짝 가벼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조용한 스위치, 저소음 카일 딥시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 키압은 제가 느끼기에는 좀 일반적인 정도예요. 약한 쪽은 아니고요.
적당히 좀 쫄깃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톰하면서 부드러운 타건감을 갖고 있는 이 스위치는 이렇게 끝까지 누르면은 좀 오동통하면서 약간은 좀 단단하게 질긴 느낌의 고무가 바닥에 닿는 그런 느낌이 나고, 키캡에 이렇게 손가락이 닿을 때 살짝 톡톡거리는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 간헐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좀 잡혀서 나왔다면은 훨씬 더 깔끔한 담백한 맛이 났을 것 같기도 하네요. 저소음 스위치라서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아주 적절한 타건음이 나오는데, 또 저소음이라고 답답하지 않고 적당히 러프한 감이 또 있으면서 정돈된 타건감이 나와줍니다. 풍성하면서 부드러운, 그러면서 도톰한 느낌의 타건감이 매력적인 스위치라고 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 CK88이라는 하우징은 묵직하고 단단하게 받아주면서 또 이런 유연한 부드러움도 갖고 있는 키보드인데요. 이 하우징 자체가 타건감이 정말 매력적이게 나오는 그런 맞돌이 기계식 키보드 하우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일단 이 키보드의 전고가 굉장히 좀 높은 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사용하면은 손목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palm rest랑 함께 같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 전고요, 이게 이렇게 깊이감이 좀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좋은 키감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타건감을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제작한 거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그동안 베이비 화이트 스위치와 이 CK88의 궁합을 정말 좋아했는데, 이번에 새로 출시한 바닐라 아이스크림 스위치, 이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풍부한 톤이 플러스된 느낌이 나는 게 정말 매력적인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신 기계식 키보드들은 상향 평준화가 됐습니다. 이제는 정말 다 좋다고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렇게 나름대로의 개성을 뽐내며 키보드 유저분들에게 어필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특별하게도 키감이 눈에 띄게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이 제품이 딱 거기에 맞는, 알맞는, 부합하는 기계식 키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콕스에서 출시한 무선 기계식 키보드 CK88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구매 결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키보드는 단순히 도구를 넘어 매일의 순간을 조금 더 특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키보드와 함께 매 순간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